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자, 에코프로비엠입니다. 금요일날 청주공장에 화재가 났습니다. 자, 영상 앞서서 일단 자, 공장 화재에서 한 분이 사망을 하셨습니다. 예. 자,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예. 자, 일단은 게다가 어제 뉴스에서 또 에코프로비엠 대표가 입건까지 됐어요. 예. 자, 고용노동부가 대표이사하고 산업안전보건법 위반 혐의로 입건을 했다고 나오네요. 원래 유해 설비에 대해서 일단 적합 판정 받기 전에 일단 가동했다는 의혹이 좀 있다고 하네요. 자, 일단은 금요일날 시간에서 6.2% 하락을 했어요. 40만 6,800원 여기까지 하락을 했는데 일단 뭐 3개월, 6개월 정도의 재고는 있다고 하는데 에코프로비엠의 어떤 하락은, 추가 하락은 조금 있을 가능성이 높죠. 왜냐하면 이걸 다시 생산 시설을 recover 하려면 시간은 어느 정도는 필요할 겁니다. 예. 자, 일단은 양극재 업체가 두 개가 있죠. 이거 말고 L&F가 있고요. L&F 그리고 포스코 케미칼 있죠. 예. 자, 이 두 종목이 있는데, 자, 포스코 케미칼은 금요일날 시간에서 2% 상승을 했고, L&F는 또 똑같이 2% 상승을 했네요. 그러니까 이건 반사이익에 대한 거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얘네 반사이익이 크면 에코프로비엠은 하락률이 더 커지겠죠. 자, 일단은 단기적인 어떤 낙폭은 당연히 있을 것 같아요. 예. 자, 이제 문제는 뭐냐면 제가 요거 영상 찍으면서도 말씀드렸던 게 불안한 면이 있었죠. 뭐가 있냐면 너무 좋아요. 향후도. 예, 너무 좋습니다. 근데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삼파동이 있고 조정이 있어서 악랄하게 밀면 제가 말씀드렸죠. 29만 원까지 밀 수도 있는 차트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제가 입방정을 떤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좀 조정이 강하면 40, 그죠? 120 리턴, 예, 강하면 40 리턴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그리고 좀 더 심하게 밀면 34, 예, 그리고 29인데 이게 좀 현실화가 돼버렸습니다. 일단 오늘은 1차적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40만 원을 지지하는 건데 일단 향후를 봐야 돼요. 이 뉴스를 더. 뭐냐면 이게 보통 공장에 불나면 백업 공장이 있는 회사들 있죠. 예. 여기서 불났네. 그럼 아, 우리 여기도 뭐 파주에도 공장이 있어. 뭐 안성에도 공장이 있어. 예, 근데 지금 그렇지 못한 것도 있고요. 그리고 미리 찍어놓은 그런 3개월, 6개월간의 재고들도 아직 분명하게 그게 나오진 않고 있어요. 근데 에코프로비엠은 또 LG 에너지 솔루션하고는 레퍼런스가 아니더라고요. 예.
자, 그리고 이제 지금 대표이사 입건 이런 것들이 좀 커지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야 빨리 주가 안정을 꾀할 수가 있다라는 거. 자, 일단은 오늘 40만 원인데, 향후 흐름을 보고 34만 원 지지 라인이 중요하다고 봐야 돼요. 것 같아요. 34만 원. 자, 근데 2차 전지 섹터라 뭐 다른 애들 뭐 HDC 현대산업개발 밀리는 거랑은 좀 틀려요. 그거랑은 좀 차원이 다른 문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바이오 섹터 뭐 사고 나는 그런 거랑은 좀 다른 거죠. 얘는. 자, 얼마나 리커버리가 빠를 거냐에 초점을 두시고요. 그리고 사태 파악 두 번 이제 대표이사 입건 뭐 얘기가 나오는데 이게 좀 장기화 될 거냐 아니면 진짜 뭐 도덕적인 문제가 있었냐, 그러니까 안전의 문제죠. 이런 것들도 체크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런 게 나온다면 진짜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도 있어요. 300일선 테스트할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L&F랑 포스코케미칼이 계속 혼자 급등은 또 못할 거예요. 왜냐하면 양극재 시장이 좀 더 함께 좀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단기적으로는 반등을 하겠죠. 뭐냐면 그 라이벌 업체의 그 반대적인 수급이 들어오겠죠. 그죠? 그러니까 업황 반대 수급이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에코프로비엠은 일단 오늘 40만 원 위아래 시가 한번 보시고 40만 원 어떻게 라인 형성하는지가 첫 번째, 그리고 뉴스 대표 입건 그런 거랑 공장의 피해가 어느 정도고 제대로 나와야죠. 조사가 돼서. 그리고 언제 리커버리가 될 거냐 그런 거, 그리고 최소한 공백이 얼마냐 정리하는 거죠. 그런 거 볼 때는 길어지면 34만 원 다음 지지라인, 오늘 간다는 게 아니라 34만 원 지지라인까지 일단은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 일단 오늘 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 주주분들도 조금 힘내시고요. 최강주였습니다.